어느 날 제 유튜브 알고리즘에 최강록 셰프의 가쓰오부시 육수 영상이 떴습니다. 딸랑 육수 하나 나오는 영상인데도 아는 맛이라 그런지 침이 꼴딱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마침 다시마 육수는 끓여봤어도 가쓰오부시 육수는 안 끓여보기도 했고요. 오늘 끓일 물은 가쓰오부시 육수입니다. 오늘은 총 4가지 케이스의 가쓰오부시 육수를 끓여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 2개의 케이스를 먼저 끓여볼게요. 첫 번째는 최강록 셰프 영상에 나온 1번 다시입니다. 가쓰오부시 육수는 1번 다시와 2번 다시로 나눌 수 있는데 1번 다시는 말 그대로 첫 번째로 끓인 육수입니다. 준비한 재료를 모두 냄비에 넣고 중불에서 10분간 끓여줄게요. 10분을 기다리면서 두 번째 케이스도 준비해 보겠습니다. 재료는 모두 똑같이 냄비에 담고 이번에는 지난 다시마 육수 실험에서 베스트 결과 중 하나였던 케이스 6번의 조건대로 강불에서 1시간 동안 끓여볼게요. 불을 켜고 15분 정도 끓이다 보면 거품이 끓어 넘치기 시작할 텐데 이땐 당황하지 않고 다시마를 들었다 놔줬다 해주면 됩니다. 케이스 1번과 2번 모두 설정한 시간만큼 끓이고 난 뒤엔 다시마를 건져내주고 찬물 50ml를 부어 온도를 낮춰준 다음 가쓰오부시를 넣어줍니다. 이때 굳이 휘젓지는 말고 가쓰오부시가 자연스럽게 물에 다 스며들면 바로 체와 거즈를 사용해 맑게 걸러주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케이스 1번과 2번의 육수는 완성입니다. 다음 케이스 3번, 4번의 육수는 번외로 준비해 본 건데요. 케이스 3번은 가쓰오부시 육수에서 다시마 육수가 그렇게 중요한가 싶은 마음에 이를 확인하고자 케이스 1번 조리법에서 다시마 없이 육수를 뽑아본 케이스고요. 케이스 4번은 가쓰오부시 육수 레시피를 보면 대부분 가쓰오부시는 은은하게 우리라고 하는데 반대로 팔팔 끓는 물에서 우리면 맛이 어떻게 변할지 궁금해서 역시나 케이스 1번 조리법에서 찬물 50ml는 넣되 물이 팔팔 끓는 온도에서 가쓰오부시를 넣어 5분간 육수를 뽑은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총 4가지의 가쓰오부시 육수가 만들어졌습니다. 과연 이들의 맛은 어떨까요? 결과를 공유드리기에 앞서 한 가지 말씀드릴 내용이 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가쓰오부시를 60g만큼 사용했어야 했는데 계량에 실수가 생겨서 이번 실험에서는 가쓰오부시 40g을 사용하게 됐습니다. 더욱 정확한 실험 내용은 본문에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강록 셰프의 영상처럼 다시마를 넣고 10분, 가쓰오부시를 넣고 10초간 끓여 만든 케이스 1번입니다. 완성된 육수의 양은 거의 2리터에 가까웠으며 이를 기준으로 육수의 원가를 계산했을 때 100ml당 약 115원 정도가 나오는 육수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은 조금은 진한 황금색을 투명하게 띠고 있고요. 향에서는 가쓰오부시의 훈연향과 다시마 향이 모두 느껴지긴 하는데 그 중에서도 다시마의 비릿함이나 바다 향이 조금 더 강하게 느껴지는 편입니다. 다시마 향이 강한 것과는 다르게 맛에서는 가쓰오부시의 맛과 다시마의 맛이 비슷한 강도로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둘이 서로 친한 사이는 아닌 듯 분리되어 느껴집니다. 감칠맛은 분명 존재하긴 하는데 농도 자체가 묽어서 그런지 이 쫀득하게 입에 감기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부드러운 캐릭터 덕에 음식의 베이스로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육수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다시마 육수를 강불에서 1시간 동안 끓이고 가쓰오부시를 넣고 10초간 더 끓여 만든 케이스 2번입니다. 완성된 육수의 양은 약 400ml에 가까웠으며 이를 기준으로 육수의 원가를 계산했을 때 100ml당 약 575원 정도가 나오는 육수를 할 수 있습니다. 외관은 조금 어두운 갈색을 띠고 있는데 색이 이래서 그렇지 떠다니는 불순물 없이 맑은 편입니다. 훈연향을 강하게 풍기고 있는 게 특징이고요. 맛은 반건조 오징어를 쪽쪽 빨아먹는 것처럼 감칠맛이 정말 강렬한 편입니다. 짠맛도 조금은 강하게 있는 편인데 이 감칠맛이 워낙 풍부해서 그냥 계속해서 손이 가는 그런 육수입니다. 요리 베이스로 사용하기 적합하다고 보기보단 완성형 음식에 가까운 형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다시마 없이 가쓰오부시만으로 끓인 케이스 3번입니다. 완성된 육수의 양은 거의 2리터에 가까웠으며 이를 기준으로 육수의 원가를 계산했을 때 100ml당 약 61원 정도가 나오는 육수를 할 수 있습니다. 가쓰오부시 육수를 만들 때 다시마가 꼭 필요할까 싶은 생각에 한번 끓여본 케이스인데 이번 케이스로 인해 다시마가 꼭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가쓰오부시의 분위기는 있는데 사실상 물에 가까운 맛이었습니다. 지난 멸치 실험과 다시마 실험 영상을 통해 가쓰오부시는 감칠맛을 내는 성분 중 이노신산이 풍부하고 다시마는 글루탐산이 풍부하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노신산과 글루탐산이 만나면 감칠맛이 최대 10배나 증폭된다는 실험 결과가 있습니다. 과연 실제로도 그럴까라는 의구심도 있어서 겸사겸사 진행해본 케이스인데 이젠 믿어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다시마를 넣고 10분, 가쓰오부시를 넣고 5분간 끓여 만든 케이스 4번입니다. 완성된 육수의 양은 거의 2리터에 가까웠으며 이를 기준으로 육수의 원가를 계산했을 때 100ml당 약 115원 정도가 나오는 육수를 할 수 있습니다. 외관은 옅은 갈색과 진한 황금색 그 사이의 색을 띠고 있으며 투명한 편입니다. 케이스 1번과 똑같은 양의 재료를 사용했는데 케이스 1번보다 향이 조금 더 강하고 다시마와 가쓰오부시 향도 조화로운 편이었습니다. 맛 또한 케이스 1번보다 강해졌습니다. 대신 조금은 날카로운 맛도 있었습니다. 가쓰오부시를 오래 끓이면 쓴맛이 생긴다고들 하는데 의외로 쓴맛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굳이 가쓰오부시를 넣고 바로 거르기보단 맛을 보며 가다랑어포를 입맛에 맞게 우려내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적어도 가쓰오부시를 넣고 5분 내에선 말이죠. 이렇게 가쓰오부시 육수 실험도 끝이 났습니다. 최강록 셰프의 영상을 보면 가쓰오부시 육수를 뽑는 방법은 음식점 100개가 있다면 이 100가지의 방법이 존재한다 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렇듯 육수를 뽑는 데에는 정답이 없으니 마음 편안하게 여러분들도 집에서 직접 육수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실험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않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